보도한 몇 이, 삼 일 전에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제가 이제 전화를 안 받아서 이 사람들은 이미 이제 채널A와 한동훈 비대위원장 검찰은 엠비씨 보도 나간다.
예. 예.
그리고 서로 서로 말 맞추고, 예, 말 맞추고 준비하고 있었던 과정으로 보여요.
알고 있던,
그래서 뭐 녹음 파일 진짜 있냐 없냐 뭐 서로 물어보고 뭐, 뭐 이랬던 걸로 보이는데 한동훈 위원장한테 채널A 이동재 기자가 당신 이름 팔고 다니면서 당신이랑 짜고 지금 뭐 당신이 뒷배라고 하면서 이철 대표한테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사실이냐?
예. 예. 예.
한동훈 위원장이 사실 아니라면 깜짝 놀라야 되잖아요.
예.
예, 깜짝 놀라야 되잖아요. 근데 일단 제 전화를 안 받고 저한테 궁금한 것도 없고 저 같으면 궁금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어?
그렇죠.
기자가 내 이름 팔고 다니면서 뭐 유시민 뭐 얘기 나오고 어 큰일 났네?
아니, 도대체, 어.
이거 뭐야? 이럴 거 아니에요. 모르면. 예, 예.
아니, 경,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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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일이 실제로 있어요. 아, 큰일 날 사람이네? 라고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채널A하고는 계속 연락하면서 제 전화는 안 받고
그렇죠.
예.
저한테 단문을 이렇게 보내죠. 저는 이동재 기자뿐만 아니라 그 누구와도 신라젠 사건과 관련해서는 해서는 기자 그 누구와도 얘기를 나눠본 적도 없고 나하고는 관련 없는 사건이다.
예. 음.
그렇죠. 그때 부산에 있으니까 신라젠이랑 무슨 상관,
그렇죠.
예, 예.
나랑 관련도 없고 얘기를 나눠본 적도 없다.
음.
이렇게 반론을 하는데 <laughs> 이후에 이제 녹음 파일 나오죠.
예.
<laughs> 이동재 기자는 실컷 유시민 얘기하고 신라젠 얘기하고 어머 그러다 한 건 걸리면 되지 막 뭐 잘해봐 뭐 이런 거 나오죠.
네. 예. 어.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후배, 그러니까 이동재 기자의 휴대전화는 이제 포렌식이 되거나 degaussing이 되거나 아니면 없어졌거나 이렇게 됐잖아요.
음. 예. 예.
근데 이게 어디서 튀어나오냐 다들 궁금하실 텐데 이 후배 기자가 그 대,
음. 예. 예.
백승호 기자. 예.
예, 그 자리에서 대화한 걸 그냥 녹음한 거예요, 다.
예.
그래서 나온 겁니다.
아, 채널A 후배 기자가.
예, 예.
그러니까 항상 이동재 기자와 그 당시 채널A의 백모 기자가 이제 같이 법조팀으로 해갖고 선후배라고 같이 다니는데 이 신라젠 취재를 같이 합니다.
음. 예.
근데 백 기자는 항상 녹음을 하고 있었어요.
음.
나중에 뭐까지 얘기, 녹음을 하냐면 이동재 기자랑 둘이 대화한 것도 녹음을 해요.
어.
뭐 되게 특이하죠?
아, 굉장히, 굉장히, 예.
<laughs> 자기 회사 선배 얘기를 녹음을 해요. 그러니까 좀 습관적으로 녹음했던지 아니면 뭐 다 녹음을 뭐 했는지 둘이 대화하는 것도 뭐 통화도 아니고 둘이 만나서 차 안에서 막 이렇게 취재가면서 하는 것도 막 다 녹음을 하더라고요.
대화하는 것도 그렇죠.
예.
그냥 아무튼 거기서 좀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왔죠. 예, 예, 예.
어. 아, 되게 대단,
왜냐면 한동훈, 아시겠지만 한동훈 위원장은 스물일곱 살인가 비번 걸어서 결국 못 풀었고요.
예.
그렇죠.
예.
이동재 기자는 자기 노트북 핸드폰 싹 다 degaussing해서 없애버렸고요. 그 이거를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는 단초들이 당시 채널A의 법조팀의 법조팀장의 핸드폰에 그 카카오톡, 이동재 기자 후배인 백모 기자, 예, 여기 핸드폰에서 상당 부분 아 얘네들이 그 검찰과 채널A가 이렇게 움직였구나.
음. 오 기자의. 음.
그때 보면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도 되게 놀랬던 것 같아요.
예.
자기가 친한 채널A 기자한테 계속 니네 녹음 파일 있어 없어를 여러 차례 물어봤다고 해요.
아, 실제로요?
윤석열 총장이, 예,
그, 예, 그 윤석열 총장이 직접 전화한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에요.
오, 오.
그 채널A의 간판 프로그램을 돌직구쇼를 진행하는
예, 채널A의 예, 앵커.
응?
네, 김진, 예, 그분에게, 예, 그분에게 전화를 해서 그 녹음 파일이 있냐를 계속 물어봐요.
아, 진짜요? 김진 씨를요? 예.
어, 그래요. 아, 이건 이걸 내가 왜 몰랐지? 나 이건 이건 지금 처음 듣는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엠비씨에서 이렇게 빵 하고 터트렸는데 이게 한참 뒤에
아,
네.
예.
일 년도 더 지나서 이런 것들이 나와요. 수사 기록에서 이제 저희가 나온 거죠.
네.
그러니까 일 년 뒤에는 아무래도 관심이 많이 수그러졌으니까.
아, 예, 예, 예,
근데 그런 것도 있고 한동훈 그 당시 이제 검사장은 그 채널A 법조팀장한테 계속 요구를 해요.
예, 예,
야, 녹음 파일 없다라고 얘기해줘.
음.
예, 예,
처음에 채널A가 긍정도 부정도 안 하고 그냥 엠비씨를 욕을 해요. 어떤 특별한 반론을 안 하고 그 엠비씨가 취재윤리를 위반하고 우리 기자를 몰카로 촬영했어.
예, 예,
이게 채널A의 첫 번째 그 답변이었거든요.
예. 이게 일종의 그 뭐 권언유착으로 프레임이 전환되는 식에 나왔던 그런 보도들이었었던 거예요?
반응이었거든요. 그게 이제 사월 삼일부터 시작되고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삼일 그 하루 이틀 사이에 채널A는 이 검언유착 의혹에 대해서 이게 맞다 사실이다를 일단 얘기를 안 해요.
아, 그런 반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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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 하루 이틀 처음에 삼월 삼십일일 날 보도되고 한 사월 일일, 사월 이일경까지 그냥 가만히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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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그냥 엠비씨만 욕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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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니네 왜 우리를 이런 식으로 취재해 이렇게. 그러니까 한동훈 검사장이 애가 탔는지 계속 채널A 배, 그 배모 법조팀장한테 전화해서 녹음 파일 없다고 발표해라.
음, 음, 예,
녹음 파일 없다고 해라. 요구를 하다가 안 되니까 한동훈 검사장이 안 되니까 야, 보도본부장 전화번호 좀 알려줘. 내가 직접 거기다 전화할게. 그래갖고 이제 보도본부장한테 전화번호 알려줘요.
예,
그러니까 이제 또 한동훈 검사장이 이제 보도본부장한테 전화하는 거죠.
예, 예.
녹음 파일 없다고 그래. 이거 부탁하기 위해서. 이런 생쇼들이 벌어져요. 예, 예.
아.